그래서 일부 행사를 아, 우리 호산나 선정 씨하고 같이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혹시 참고로 전할 말씀이나 좀 뭐 드릴 말씀 있으면 좀 하세요.
자, 진행 사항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 부는 틱톡 라이브에 대해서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곧 이어서 어, 오픈 축하곡으로 하나짱 호산나 선정의 여러분이라는 곡이 나갈 겁니다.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 저는 이제 엠씨를 그만하고요. 우리 선생님께서, 선생님께서 어, 단독으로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여기에 공간을 어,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가족 여러분들, 지금부터 즐길 시간입니다. 우리 행복하게 오늘의 이 기쁨과 즐거움을 영원히 잊지 못하노라. 더 틱톡 사랑합니다.
네, 우리 더스토리 호산나 선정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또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부 행사를 식순을 마치고 오늘은 말 그대로 어, 대한민국 역사적인 틱토커들의 송년의 밤입니다. 그래서 우리 틱토커들이 전국에서 지금 많이 라이브로 보고 계시는데, 아, 여러분들 내년에는 진짜 엄청나게 많이 참여해 주실 걸로 믿고, 어, 오늘 이 행사 이 부는 우리 틱토커들의 노래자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자랑은 우리 심사를 해주시는데 아주 냉정하게 어, 심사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심사위원장이자 아, 대한민국 최고의 음향 평론가이신 현재 그 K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신 김민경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영국과 스페인에서 음악을 전공하고 유학을 다녀오신 유명하신 분이에요. 또 한 번, 아, 작곡가이자 작사가이신 또 가수로 활동하는 우리 권예나님을 심사위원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역시 우리 또 작곡가이시자 우리 성악가 출신이면서 가수 활동하시는 우리 이아신 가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주 인물들이 출중해요. 그 다음에 곽씨 집안의 유명한 유일한 가수이자 작곡가 출신 우리 곽보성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네, 쟁쟁하죠. 아이고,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우리 틱토커들의 아, 노래를 하는데 한 분 한 분 나올 적마다 어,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우리 같이 즐기시면서 이 틱토커 송년의 밤을 더 빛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호산나 선정 우리 더스토리가 준비한 곡부터 한번 기가 막히게 감상을 하겠습니다. 특별 스페셜 순서 박수 보내주세요.
올라오시고 자기소개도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틱톡 가족 여러분. 하나짱 호산나 선정의 저는 동생 언니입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두 분이 아주 재미있게 진행 잘하죠? 틱톡 보면.
네, 어, 저희들이 틱톡을 시작한 지 지금 팔 개월 됐는데요. 어, 팔 개월 동안 정말 틱톡 어, 호스트님들의 수고와 사랑과 많은 열정으로 어, 많이 보고 또 많이 애청해 주신 모든 어, 틱톡의 어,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 일 년 동안 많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좋은 일이 가득 있고 행복하게 일 년 동안 건강하세요. 여러분 불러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 괴로울 때는 내가 위로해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는 내가 눈물이 되리. 어두움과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내가 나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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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박수 주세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 내가 친구가 될게. 내가 만약 기쁠 때면 내가 우리 되리. 어두운 밤 오로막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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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영원한 친구야. 나는 너의 형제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나는 너의 기쁨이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너의 친구야.
여러분, 내가 외로울 때 누가 날 위로해 주지? 틱톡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외로움을 달래주실 걸 믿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아, 대단했습니다. 윤복희 씨보다 더 잘했어요. 안 그래요? 예, 예상을 뒤엎고, 야, 이 노래는 국민가요 중에서 최고의 곡인데, 그 예전 생각.